엄마 아는 부분만 같이 부르는 건 어때?
응.
사랑해요. 이.
사랑이 한 마리 참 좋은 말, 우리 시도 파도 넘어 초도 받는 말, 내 말도 와도 우리 힘이 나지.
아, 너무 잘한다. 맛있게 해주세요. 오늘 밥 많이 먹을 수 있나요?
엄마, 응, 엄마, 이거는 에너지 갖다 놓으면 다, 가장이 마늘이랑 또 뭐 넣었지?
응. 마늘? 어, 간장이랑 마늘이랑 그 다음에 시럽,
시럽도 넣었 또, 또 뭐 넣었지?
메추리알.
메추리알이 너희도 이대한테 쳐주면 뭐 아까 너희는 반찬들이랑 아까 너희는 내가 못 먹었는 것들이랑 이렇게 다들 이렇게 버신을 재주는 거야.
응. 아, 이렇게 변신해 주는 거야?
응.
그렇구나. 옳지?
엄마, 너도 가까이 와도 돼.
응. 나 가까이 와도 돼?
응.
알았어. 고마워.
이렇게. 너무 차보니까 너무 춘해.
<laughs>